여러분 구독 공약 가볼게요. 근데 저 잘 기억이 안 나가지고 제 폰을, 제 캠을 켜고 하겠습니다. 이거 두 개예요. 근데 잠깐만, 구독해주셔야 돼요. 벌써 구독자가 오십이 개가 되셨, 됐어요. 첫 번째로 뜯뜻할 거는 볼게요. 아, 이걸 또 뜯어야 된다고 하네요. 이거를 또 요즘에 구독이 너무 많이 잘 나와줘서 구독 오십이 개 이 정도 자르는 거는 어림도 없습니다. 음, 잠깐만 놓고 잠시만요. 하는 거에서만 집중한다. <laughs> 원래 기간이 더 길었거든요. 근데 조금 더 입히려고요. 두 번째 거는 아! 내가 끼는 거 나왔다. <laughs> 바로 냥냥이 스티커입니다. 저 이거 별로 없거든요. 근데 친구한테 너무 많이 줬어요. 이걸 잘라야 돼. <laughs> 아까 우리 리즈. 근데 우리 리즈. 하지만, 하지만 약속 지켜야 되니까. 구독 약속은 어림없습니다. 아이, 꽤. 그새 많이 올라갔어요, 이거. 아직 한참 남았다. 그 다음 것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좀 너무 스와비를, 스와비를 또 잘라야 돼. 우리 스와비, 스와비. 어, 여러분. 그때 제가 스와비 약속했을 때 그 마지막에 제가 포카, 아니요, 이따 만들면 드릴게요.
꼭 그냥 그냥 바로 꽂아버려. 잠깐만, 상태 좀 확인하자. 그래도 안쪽까지 깔끔하게 해줘야겠죠? 바로 쓰레기통으로. 그 다음은 누굴까요? 수업이 다음에는 우리 구시를 꺼내볼게요. 무늬 구시. 자, 문구시랑 포카는 달라도 이해 부탁드려요. 요즘은 촬영 각 때문에 그런 거 포장 자주 해서. 어, 어, 우리 원영이 보이시나요? 당연히 보이겠지. 하, 그래도 약속 잘 지키니까 더 자르보겠습니다. 심하게, 심하게. <laughs> 안돼. 내 거. 쓰레기통으로. 그 다음 것도 확인해볼게요. 그 다음 거 마지막인가? 냄. 결국에는 <laughs> 인생 네컷을 찍게 되네요. 우리 레이랑 누구요? 이서 미안하고. <laughs> 잠깐만요. 자, 엄마가 잠깐 부르셨어요. 백색 젤리 기는 여자. 자, 그 다음 거. 아니요. 잠깐만요. 그, 그게 온 것 같아요. 아니, 모르겠나. 아, 이거 슬리브요? 저 슬리브래요. 괜찮아요. 슬리브까지는 괜찮아요. 괜찮아요. 다음 거. 다음 거 할게요.
그 다음은 가로탐로를 하네요. 가로탐로는 자를 순 없으니까 하잖아요. 약속 잘 지키는 요장. 역시. 자, 그 다음은 뭐 하실까요? 그 다음 거. 배터리 십사 퍼센트에 하는 원래 고양이 오피피를 꺼내고 우리 고양아, 우리 양이, 음, 정말 미안하다. 그 다음 볼게요. 잠깐만요. 잠깐 정리 좀 할게요. 갑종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갑종이 아니라 이게 좀 많이 더러워져서 버릴 거 다 넣자. 안 돼. 안 봐도 알지만 인덱입니다. 네. 인덱이 너무 약해서 그냥 살짝 해도 똑 부러져요. 다음은 누구일까요? 십삼 퍼센트. 안 들어줘. 응. 응. 정말 어디 갔지? 아, 이건 네잎클로버 그거는 못 자르겠습니다. 제가 그 공약을 이미 그 전에 성공했어요.
자, 여러분, 이만큼을 자르고 끝내겠습니다요. 나머지 찜통은 안 잘, 안 잘라요. 만 개와 천 개도 안 됐기 때문이었어. 어. <laughs> 휘어졌어. 개구리. 아니, 저번에 자른 거 있는데 이때 공약 거까지 잘라버렸어. 이거 공약, 공약 거였는데 내가 왜 잘랐을까? 이것도 공약 이런 것 때문에 못 찍은 거 많이 있어요. 죄송합니다. 안녕. 안녕.